이제 이렇게 오프닝 이제 몸풀기 놀이를 했다면 본격적으로 이제 연극놀이 활동으로 진행을 합니다. 교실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소품들은 학생들은 뭐 책상과 의자가 되겠죠. 그리고 그 중에서도 그러니까 그 두 가지 소품 중에서도 좀 더 쉽게 움직일 수 있는 소품은 의자가 됩니다. 사물을 중심으로 표현 활동을 할 때는 좀 더 익숙한 것에서 조금 낯선 사물로 이동해 가는 것이 좋습니다. 사고의 확장이 그렇게 하는 것이 좀 더 자연스럽습니다. 이때 의자로 하는 활동을 하려고 할 때는 아이들이 자기 의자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이렇게 교실에서 의자를 가지고 활용할 때는 어떤 아이들 경우에는 자기 의자에 대한 애착을 굉장히 강하게 보이는 학생들도 있습니다. 이런 경우는 그 의자를 소품으로 사용하는데 누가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학생이 의자에 앉거나 그러면 굉장히 감정이 상해하고 그 연극을 진행하는데 방해가 되거나 불편해할 경우가 있습니다. 이 부분들이 혹시 있으면 이 부분들을 선생님께서 정리하는 것이 우선이 돼야 됩니다. 그러니까 친하지 않은 학생이 내 의자에 앉는 것을 싫어하고 감정이 상할 경우에는 때로는 그런 의자에 대해서 발로 차거나 화풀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연습이 진행 잘 되지 않을 뿐 아니라 오히려 어떤 연극 공연이나 하는데 방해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은 뭐 선생님께서 교실 안의 의자가 아이들에게 어떻게 이미지화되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더 살펴볼 수 있는 놀이가 되겠습니다. 음. 이렇게 의자 놀이는 익숙한 소품을 낯설게 보기 어떤 활동을 통해서 갈등 상황을 표현하는 데 좀 도움을 줍니다. 그리고 처음에는 전체적으로 활동을 시작했다가 또는 뭐 그룹으로 나누어서 잠깐 해볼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의자를 가지고 시작을 할 때 시작 멘트는 보통은 저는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. 자, 얘들아, 우리 지금부터 선생님이 보여주는 장면과 관련해서 질문을 하나 할 거야. 자, 그러면 선생님이 질문을 생각해보고 어, 그리고 너희들이 떠오르는 대로 얘기를 해볼래?